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고급 반지 선물 케이스입니다. 이 케이스의 크기는 오백 원과 비교했을 때 이 정도 되는 크기예요. 일반 반지 케이스보다 약간 더 큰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. 디자인을 보면 이렇게 정신없이 막 꽃이 여러 개 있는 게 아니라 심플하게 꽃 장식 하나로 되어 있다 보니까 고급스럽고 예쁜 느낌을 주는 것 같고요. 안에 이렇게 보면 검정색 패드가 들어있어가지고 깔끔한 느낌도 주는 것 같아요. 반지를 넣었을 땐 이런 느낌입니다. 고급스럽죠? 반지 케이스는 이 디자인 말고도 이런 디자인도 있고요. 또 다른 디자인들도 있으니까요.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크리스마스, 빼빼로데이, 발렌타인데이 같은 기념일 반지 선물 케이스를 원하시는 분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